찬송가 사백칠십일 장 주여 나의 병든 몸을에 대한 해설입니다. 작사자와 작곡자 모두 미상입니다. 일본 찬송가에서 번역된 것으로 영어 제목은 Heal Me Now입니다. 곡명 Heal Me Now는 영어 제목에서 유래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신증복음가 팔십사 장에 이장하의 번역으로 처음 수록되었습니다. 가사는 병든 몸과 영혼의 치유를 예수님께 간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주께 믿고 주님 앞에 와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나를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고쳐주소서. 나의 영을 고쳐주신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주님 믿어딘지 전하오니 나의 영을 고쳐주신 참 감사합니다.
찬송가 사백칠십이 장 내 병든 손 내밀라고에 대한 해설입니다. 작사자와 작곡자는 알버트 비 심프슨으로 미국의 장로교 목사이자 찬송가 작가였습니다. 천구백사 년에 작사 작곡되었으며 마가복음 삼 장 오 절 네 손을 내밀라는 말씀에 근거하여 만들어졌습니다. 곡명 Stretch for the Hand는 제목에서 유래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새 찬송가에 처음 수록되었습니다. 가사는 주님의 치유 능력을 믿고 병든 손을 내미는 신앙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병든 손 내밀라고 주 예수님 말씀하네. 그 말씀을 굳게 믿고 병든 손을 내밀어라. 옛날같이 오늘날도 그 권능이 크시오니 주의 권능으로 병든 내 몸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기도하는 손 내밀고 믿음의 손 내밀어라. 순종의 손 내밀어서 주님의 손 붙잡아라. 저 갈릴리 바다에서 주 예수님 행하시니 오늘날도 믿는 자는 그 능력을 보리로다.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모든 의심 물리치며 허약한 몸 주님 믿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손 내밀라. 주 예수는 자비하사 크신 사랑 베푸시니 잊지 말고 믿는 자는 영생복을 받으리라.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찬송가 사백칠십삼 장 괴로움과 고통에 대한 해설입니다. 작사자는 정치근 장로로 영락교회 장로이며 평안북도 용천 출신입니다. 작곡자는 김성훈입니다. 이 찬송가는 병든 몸과 마음을 주님께 맡기고 치유를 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가사는 시련과 고통 속에서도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희망과 믿음을 노래합니다. 신앙생활에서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과 소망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괴로움과 고통을 친히 당하신 예수님, 병든 몸과 이 마음 소망을 주옵소서. 구주 예수 능력의 주 힘과 용기 주옵시고 말씀으로 고치소서. 깨끗하게 하옵소서. 비바람이 불어도 주님 품 안에 있으니 하늘 위로의 희망 마음에 가득하네. 구주 예수 능력의 주 힘과 용기 주옵시고 말씀으로 고치소서. 깨끗하게 하옵소서. 쓰러지고 지칠 때 새 힘 주시는 예수님, 의지약한 이 마음 붙들어 주옵소서. 구주 예수 능력의 주 힘과 용기 주옵시고 말씀으로 고치소서. 깨끗하게 하옵소서. 아멘.
찬송가 사백칠십사 장 의원 되신 예수님에 대한 해설입니다. 작사자는 이병선 목사로 전주 아멘교회 담임 목사였으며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기를 역임했습니다. 작곡자는 최현경으로 영남대학교 음악대학 작곡과 및 동대학원을 졸업하고 교회음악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이 찬송가는 이병선 목사가 딸의 병 고침을 위해 기도한 내용을 바탕으로 작사했다고 합니다. 가사는 예수님의 병 고치는 능력과 은총, 이적을 믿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새 찬송가에 수록되었으며 신유의 권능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의원 되신 예수님의 크신 은총 믿사오며 예수님의 병 고치신 그 은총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은총으로 모든 죄를 사하시고 예수님의 권능으로 모든 질병 고치시네. 의원 되신 예수님의 크신 능력 믿사오며 예수님의 병 고치신 그 능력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눈먼 자도 눈을 뜨고 예수님의 권능으로 목 고치며 웃으시네. 의원 되신 예수님의 크신 이적 믿사오며 예수님의 병 고치신 그 이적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적으로 종을 병도 물러가고 예수님의 권능으로 모든 고통 씻어주네. 아멘.
찬송가 사백칠십오 장 인류는 하나 되기에 대한 해설입니다. 작사자는 홍현설 목사로 감리교 목사였습니다. 작곡자는 나인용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개편 찬송가 편집 시 한국찬송가위원회에서 공모한 찬송가사 현상 모집에 당선된 작품입니다. 가사는 인류가 하나님의 한 가족으로 지음받았음을 강조하며 화해와 협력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죄악과 편견을 극복하고 주님의 뜻에 따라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 가자는 내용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인류는 하나 되게 지음받은 한 가족, 우리는 그 속에서 협조하며 일하는 형제와 자매로다, 형제와 자매로다. 죄악을 뿌리게 우리 맘에도 사려 평강심을 느끼며 작은 씩 넣어서 해화를 막으련다, 해화를 막으련다. 주님을 십자가로 방해하는 모여 불신의 이 땅에 믿음 사랑 맺자는 세세에 명하신다. 세세에 명하신다. 영광도 부끄럼도 함께 받는 우리 믿음과 소망으로 튼튼하게 뭉쳐서 이 어둠 뚫고 나가, 이 어둠 뚫고 나가라.